자, 등식 저거를 만족시키는 두 양수에 대해서 이거를 구하래죠. 그쵸? 일단 얘가 굉장히 띠껍게 생겼고, 근데 로그 이렇게 생겼는 거는 로그 a의 2x 제곱 플러스 1분의 bx 제곱 플러스 1로 만들 수 있고 걔가 2라는 거죠. 그쵸? 그럼 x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무한대분의 무한대에서 1을 생략하고 얘네 둘만 계산해주면은 로그 a의 2분의 b가 2라는 거고요. 그럼 얘는 2분의 b가 a 제곱이라는 거예요. 그쵸? 오케이. 자, 근데 문제에서 나한테 구하라는 게 뭐야? b분의 a제곱 구하라고? 보아하니 이걸 가지고 이건 어떻게 구해요? b로 나누면 되죠. 그쵸? 아, 그럼 2분의 1이 b분의 a제곱이구나. 오케이, 끝. 근데 여기서 잘못 접근하는 애들 이거를 구해야 되죠. SRC를 똑바로 안 하고, 자, SRC 할 때 얘 조건, 그 다음에 양수 이거 구해야 된다. 그리고 얘가 있는 거에서 그대로 이렇게 와서 오는데, 선생님 이거밖에 모르는데요? AB를 도대체 어떻게 알죠? 이렇게 이러고 끝나는데 절대 그러면 안 되죠. 왜? 나한테 구하라는 게 이거기 때문에 내가 조건 분석해서 SER 과정으로 여기까지 왔어. SRC, SR, 그러니까 C 과정으로 계산했더니 이렇게 됐어. 근데 이거 구하라네? 그럼 당연히 이걸 나눌 생각을 해야죠. 그쵸? 근데 맨 처음부터 이거 구하라고 하는 거에 집중을 못하고 그냥 지 혼자 여기서 막 쇼하다 보면은 여기서 A, B 진짜 구하려고 하는데 아, 못 가네? 어떻게 구하지? 모르겠다 하고 넘어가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